이른 아침, 포코와 맥스가 숲에서 공사를 하고 있어요. 영차, 영차.
아야! 아, 아파! 아, 아프다고!
어? 무슨 소리지?
으, 감히 잠자는 골렘카님의 코털을 건드려?
우와! 괴물이다!
이 녀석들 후회하게 만들어주마!
우와! 도와줘요, 타요 레인저!
비상사태다! 어? 무슨 일이지?
괴물이 차들을 돌로 만들고 있어!
어서 출동하자, 타요! 타요 레인저 출동!
출동!
출동! 이봐, 돌덩어리!
응? 웬 꼬마들이냐?
우리는 타요 레인저스! 마을을 지키러 왔다!
나를 방해하다니! 골렘빔 발사!
네. 얘들아, 조심해! 저 레이저를 맞으면 돌이 돼버려!
타요, 도와줘!
조금만 기다려, 얘들아! 하! 아! 아!
이런, 타요도 돌이 됐잖아!
<laughs> 끝장을 내주마!
몸을 움직일 수가 없어!
골렘빔!
으악! 난 돌이 싫어! 누가 좀 도와줘요!
어! 으아! 비가 온다!
어? 어? 뭐지?
물이다! 물! 물 싫어! 골렘 살려!
어? 몸이 움직여!
이게 어떻게 된 거지? 비가 우릴 살렸어! 저 녀석 물을 왜 이리 싫어하지?
혹시 바위 속에 진흙이 있는 거 아니야?
아하, 그렇다면
<laughs> 타요, 내가 왔어! 물대포 발사! 어때, 시원하지? <laughs> 역시 속은 흙이었구나!
지금이야! 어서 끝내버리자!
도망가자! 이 녀석들 두고 보자! 다시 커져서 복수하러 올 거다! 안 돼!